이중주차 딱 하려는데 기어가 피해서 꼼짝도 안 한다? 뒷차 눈치 보이고 식은땀 나시죠? 당황하지 마세요. 차종별 N기어 넣는 법 딱 세 가지만 알면 해결됩니다. 첫 번째, 기어봉 방식이라면 Shift Lock Release를 찾으세요. 기어봉 근처에 있는 작은 버튼이나 캡 보이시죠? 시동 끈 상태에서 이걸 손으로 꾹 누른 채로 기어를 당겨보세요. 거짓말처럼 쑥 내려갑니다. 두 번째, 발목 잡는 기능을 꺼야 합니다. 혹시 오토 홀드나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켜져 있진 않나요? 이게 켜져 있으면 기어가 중립이어도 바퀴는 절대 안 굴러갑니다. 시동 끄기 전에 이 두 가지 꼭 끄셨는지 확인하세요. 세 번째, 요즘 나오는 버튼식이나 다이얼식 기어라면 순서가 중요합니다. 일단 시동을 먼저 끄세요. 그 다음 N 버튼을 아주 길게 누르고 있으면 계기판에 N단 체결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. 그럼 성공입니다. 이 세 가지만 알면 이중주차할 때 N기어 안 들어가도 더 이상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. 이제 이중주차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하세요. 급할 때 바로 꺼내볼 수 있게 이 영상 지금 저장해 두세요. 차량마다 버튼 위치가 다르니 각 버튼 위치는 미리 한번 확인해 두세요. 마지막으로 꿀팁! 평지에 주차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경사면에선 큰일 나요. 혹시 여러분도 N기어가 안 들어가 당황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친구처럼 쉽게 알려주는 자동차 상식 계속 챙겨드릴게요.